엄마!
엄마 나연이 보고 싶었어.
아빠는 엄마 그림자라도 먼저 보고 싶다고. 잘 있었어?
어, 엄마. 우리 엄마. 어, 우리 엄마 너무 예쁘다.
인사돌 플러스.
생약이더라고요.
잇몸 염증에도 좋고.
잇몸이 편안해야 먹는 게 행복하죠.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완전 맛있어.
꼭꼭 씹는 행복.
인사돌 플러스.
맛있게 먹는 행복 잊지 마세요.
안녕하십니까. 오월 이일 월요일 MBC 구삼공 뉴스입니다. 오늘부터 야외에서는 마스크를 벗을 수 있습니다. 정확히 오백육십육 일 만에 마스크 의무화 조치가 일부 풀린 건데요. 실외 마스크 착용 해제 첫날 출근길 풍경을 정혜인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 시부터 실외 마스크 의무 규정이 풀렸습니다. 출근길에 나선 시민들 대부분이 아직은 마스크를 쓰고 있었지만 일부 시민들은 마스크를 벗고 아침 공기를 마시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다만 쉰 명 이상 모이는 야외 집회와 공연, 스포츠 경기장 등에서는 여전히 마스크를 써야 합니다. 사람들이 밀집해 있고 함성을 지를 때 침방울이 퍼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 야외에서 진행하는 결혼식과 골프장, 놀이동산에서는 기본적으로 마스크를 쓰지 않아도 되지만 다른 사람과 최소 일 미터 간격 유지가 어렵다면 마스크 착용이 적극 권고됩니다. 버스나 지하철 같은 대중교통과 택시는 실내로 분류돼 이번 마스크 해제 대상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지하철역 실외 승강장에서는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아도 되지만 지하에 역사가 있는 경우에는 지하철을 타고 내릴 때 마스크를 써야 합니다. 방역당국은 마스크 착용 의무가 없는 실외에서도 코로나 증상이 있거나 고위험군인 경우 마스크를 쓸 것을 권고했습니다. MBC 뉴스 정혜인입니다.
한덕수 국무총리 후보자를 비롯한 새 정부 내각의 인사청문회가 오늘부터 시작됩니다. 민주당은 철저한 검증을 예고했는데 국민의힘은 이를 정치 공세라고 맞서고 있어 치열한 공방이 예상됩니다. 이호찬 기자의 보도입니다.
민주당은 어제도 한덕수 총리 후보자와 론스타와의 연관성을 주장하며 공세를 폈습니다. 한 후보자가 지난 이천십사 년 한국 정부와 론스타 간 국제 투자 분쟁 소송 당시 한국 사회는 외국 자본에 대한 반감이 강하다, 지나치게 국수주의적이란 내용의 답변서를 제출하는 등 사실상 론스타에 유리한 진술을 했다는 겁니다.
과연 한덕수 후보자는 대한민국 총리 후보 맞습니까? 김앤장의 수많은 악덕 외국 기업을 위한 법률 소송에 과연 어떤 역할을 했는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늘부터 이틀간 열릴 한 후보자 청문회에서도 민주당은 한 후보자가 이십억 원 넘는 고액 자문료를 받고 김앤장에서 어떤 역할을 했는가에 집중할 계획입니다. 또 외국계 대기업의 자택을 임대하는 과정이나 배우자의 미술품 판매 등의 이해 충돌은 없었는지도 검증 대상입니다. 반면 국민의힘은 과도한 정치 공세로 새 정부 출범에 발목을 잡고 있다는 입장이어서 설전이 예상됩니다.
한덕수 국무총리의 임명이 더 늦어지는 것은 곧 윤석열 정부의 출범이 늦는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의 인내심이 임계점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제는 몽니 그만 부리시고.
이외에도 추경호 경제부총리 후보자, 박진 외교부 장관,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 박보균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한화진 환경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청문회도 오늘 열립니다. 추 후보자에 대해서도 론스타에 대한 외환은행 매각 과정 관여 의혹이 제기됐고, 원희룡 후보자에 대해선 제주지사 시절 개발 특혜 논란이, 박보균 후보자에 대해선 과거 전두환 옹호 칼럼이나 친일 발언 논란 등이 쟁점이 될 걸로 보입니다. MBC 뉴스 이호찬입니다.
새 정부 대통령실 인선이 발표됐습니다. 윤석열 당선인 측은 현 정부의 대통령실보다 조직을 축소해 행정부를 조율하는 기능에 집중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구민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가안보실장에는 예상대로 김성한 전 외교통상부 차관이 임명됐습니다.
여러분 이미 들으셨겠습니다만은 국가안보실도
윤 당선인의 초등학교 동창인 김 내정자는 대선 캠프 때부터 인수위까지 윤 당선인의 외교안보 정책을 총괄했던 인물입니다. 국가안보실 일 차장은 이명박 정부 시절 외교 실세로 불렸던 김태효 전 대통령실 대외전략기획관이, 이 차장은 박근혜 정부 시절 청와대 위기관리 비서관을 지낸 신인호 카이스트 을지국방연구소장이 맡기로 했습니다.
기존의 정보융합비서관실이 군사 측면과 북한의 핵과 미사일이 점차 고도화되고 있고 우리 안보 상황이 점차 엄중한 상황.
대북 강경 기조가 예상되는 가운데 김성한 내정자는 원칙 있는 남북관계를 강조했습니다.
위기관리 센터죠. 이렇게 무조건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따라가는, 추수하는 그런 관계라기보다는 동등한 입장에서 어, 소위 비핵화라든지 또 비핵화를 통한 평화와 번영 구축이라는.
경호처장엔 김용현 전 합참 작전본부장이, 대변인엔 강인선 전 조선일보 부국장이 내정됐습니다. 수석비서관 다섯 명의 명단도 발표됐습니다. 경제수석엔 최상목 전 기획재정부 일 차관, 정무수석은 이진복 전 의원, 사회수석은 안상훈 서울대 교수, 홍보수석에 최영범 전 에스비에스 보도본부장, 시민사회수석에 강승규 전 의원이 각각 발탁됐습니다. 민정과 일자리, 인사수석은 폐지돼 이실 오수석 체계로 개편됐습니다.
비서실장은 김성한 고려대 국제 행정부가 좀 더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어떤 그런 정책들을 집행하고 또 수립할 수 있도록 조율하고 하는 역할을 충실히 하겠다라는 차원에서 슬림하겠다.
하지만 윤 당선인이 대선 기간 공약했던 수석비서관 전면 폐지와 대통령실 인원 삼십 퍼센트 감축에선 한 발 물러섰습니다. 안철수 인수위원장이 제안했던 과학교육수석 신설은 이후 상황을 보고 판단하겠다고 했습니다. 발표된 열 명의 인사 가운데 여성은 한 명, 청년은 없었는데 장 비서실장은 앞으로의 비서실 인선에서 청년들이 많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최영범 너무 어려워져 있고 특히 상황외교가 그 참 뭐라 그럴까요?
MBC 뉴스 구민지입니다.
이거 정상화시켜야.
낸시 펠로시 미국 하원 의장이 미국 의원단을 이끌고 우크라이나의 수도 키이우를 깜짝 방문했습니다. 펠로시 의장은 젤렌스키 대통령과도 회담했는데 전쟁이 끝날 때까지 함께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워싱턴 김수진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사전 발표도 없이 낸시 펠로시 미국 하원 의장이 우크라이나를 깜짝 방문했습니다. 하원 외교위원장과 정보위원장 등 여섯 명의 의원이 동행했으며 젤렌스키 대통령과 세 시간 동안 회담했습니다. 펠로시 의장은 대통령과 부통령에 이어 미국 내 권력 서열 삼 위로 러시아의 침공 이후 우크라이나를 찾은 미국의 최고위 인사입니다. 펠로시 의장은 젤렌스키 대통령에게 자유를 위해 맞서줘서 고맙다며 끝까지 우크라이나를 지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That we are on a frontier of freedom and that your fight is a fight for everyone. And so our commitment is to be there for you until the fight is done.
이어 찾은 폴란드에서도 불안당들에게 굴복할 수 없다며 미국은 우크라이나와 끝까지 함께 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America stands with Ukraine. We stand with Ukraine until victory is won.
전쟁이 장기화 조짐을 보이는 상황에서 변함없는 지원을 강조한 것인데 미국 의회는 바이든 대통령이 추가로 요청한 삼백삼십억 달러, 약 사십이조 원에 달하는 우크라이나 지원 예산도 신속히 통과시킬 방침입니다. 이런 가운데 우크라이나군이 최후 항전을 벌이고 있는 남동부 마리우폴에서는 제철소 아조스탈에서 민간인 수십 명이 빠져나왔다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아조우스탈 제철소는 우크라이나군이 거점으로 삼아 러시아군에 저항하고 있는 곳으로 우크라 정부는 유엔과 함께 제철소에 대피해 있는 천여 명의 민간인을 다른 곳으로 다시 대피시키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워싱턴에서 MBC 뉴스 김수진입니다.
우리은행 직원이 빼돌린 돈 육백십사억 원은 우리 정부가 국제소송에서 패해 이란 측에 돌려줘야 할 자금이었는데요. 소송을 주도해온 금융위원회는 십 년 넘게 이 업무에 관여하며 돈을 빼돌린 직원에게 표창장까지 줬습니다. 홍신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천십팔 년 유월 칠일 금융위원회가 낸 자료입니다. 이란 기업이 대우 일렉트로닉스를 인수하려고 냈던 계약금을 돌려달라며 낸 국제소송에서 패소했다는 내용입니다. 정부가 칠백삼십억 원을 돌려줘야 할 상황. 우리은행 전무차장이 빼돌린 육백십사억 원은 바로 이 자금입니다. MBC 취재 결과 전 씨는 십 년 넘게 대우 일렉트로닉스 매각과 국제소송 전반에 깊이 관여해왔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전 씨는 금융위와 채권단의 결정이라며 서류를 조작하고 우리은행에 보관된 자금을 빼돌리기 시작합니다. 이천십이 년 시월 소송에 공탁금으로 써야 한다며 백칠십삼억 원을 수표로 빼갔고 이천십오 년 구월 신탁 예치금으로 써야 한다고 서류를 꾸며 또 백사십팔억 원을 수표로 가져갔습니다. 그런데 그해 십이월 금융위는 이미 수백억 원을 빼돌린 전 씨에게 해당 업무를 잘 처리해왔다며 금융위원장 표창까지 수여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삼 년 뒤 전 씨는 은행의 한 지점으로 발령이나 해당 업무에서 손을 떼게 됐는데 이때 마지막 남은 이백구십삼억 원까지 모두 인출하고 계좌를 아예 해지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금융위는 우리은행의 보고를 받은 지난달 이십칠일 횡령 사실을 처음 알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전 씨가 횡령 혐의로 구속된 데 이어 자금 일부를 사업비로 쓴 혐의로 전 씨의 동생도 구속됐습니다. MBC 뉴스 홍신영입니다.
지난달 이십구일 중국 후난성 창사에서 팔 층 건물이 무너졌습니다. 사고가 발생한 지 나흘째지만 여전히 수십 명의 생사를 알 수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신지영 기자입니다.
무너진 건물 잔해 사이에서 구조대원들이 생존자를 들것에 실어 밖으로 옮깁니다. 중국 후난성 창사의 팔 층 건물이 무너진 건 지난달 이십구일 낮 열두 시 반쯤. 오늘로 사고 나흘째를 맞이하는 현장에선 지금까지 일곱 명이 구조돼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여전히 십여 명은 건물 안에 매몰돼 있는 걸로 보입니다. 여기에 사고 당시 현장 근처에 있었던 걸로 추정되지만 현재 연락이 닿지 않는 사람까지 더하면 실종자는 사십 명이 넘습니다.
연락이 끊긴 사람 중엔 사고 현장과 가까운 창사의학원 학생들이 상당수인 걸로 알려졌습니다. 무너진 건물엔 식당과 카페, 민박집 등 상업시설과 가정집이 있었으며 주민이 업자를 고용해 지은 이른바 주민 자가 건물인 걸로 드러났습니다. 처음엔 육 층 건물로 지어졌지만 사 년 전 팔 층으로 증축됐고 입주자가 구조도 바꿨다는 겁니다.
承租户对房屋有不同程度的结构改动，房屋倒塌具体原因正在深入调查中。
사고 직후 시진핑 국가주석은 구조에 총력을 기울일 것을 지시했지만 건물의 잔해가 복잡하게 얽혀있는 데다 이웃한 건물마저 추가로 무너질 위험이 있어 구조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MBC 뉴스 신지영입니다.
이춘희 현 세종시장이 오는 육 일 지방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 세종시장 후보로 확정됐습니다. 이로써 이 시장은 세종시장 선거에서 국민의힘 최민호 전 국무총리 비서실장과 맞붙게 됐습니다. 또 민주당이 세종시장 후보를 정하면서 민주당과 국민의힘의 열일곱 개 광역단체장의 대진표도 최종 확정됐습니다. 이 시각 증권 시황과 날씨입니다.
삼성증권입니다. 이번 주 열리는 에프오엠씨 오월 회의를 앞두고 지난주 미증시가 급락하면서 오늘 코스피도 내리면서 출발했습니다. 코스닥 역시 하락으로 양지수 모두 파란불 켠 채로 오월의 첫 거래를 움직이고 있습니다. 코스피 시장에선 기관이 매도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시각 현재 코스피는 전거래일보다 십삼 점 구칠 포인트 하락한 이천육백팔십일 점 영팔 포인트로 코스닥은 구 점 일육 포인트 내린 팔백구십오 점 오구 포인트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투자 주체별 매매 동향을 보면 코스피 시장에서는 기관 홀로 매도에 나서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 뉴욕 증시는 아마존 실적 쇼크쇼 대형 기술주들이 부진한 모습을 보이면서 삼 대 지수 모두 크게 하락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살펴보면 내리는 종목이 더 많은 가운데 삼성전자가 외국인 매도에 소폭 하락하고 있고 카카오페이가 보호예수 해제 우려 속에 신저가를 기록하며 약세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반면 골프존은 역대 최대 분기 실적의 육 퍼센트 넘게 오르면서 삼 거래일 연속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업종별로는 코스피 시장에서 은행 업종의 하락세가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시각 현재 일본 증시는 내리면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삼성증권이었습니다.
네, 어느덧 오월이 시작됐습니다. 아직 옅은 안개가 조금 남아있긴 하지만 대기질은 무난한 편이고요. 낮 동안 차츰 더 맑은 하늘이 드러나면서 활동하시기에 좋겠습니다. 오후에는 강원도와 충북 북부, 경북 등 동쪽 곳곳에 대기가 불안정해져서요. 벼락과 돌풍을 동반해서 요란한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비의 양은 오 밀리미터 안팎으로 양이 많지는 않겠지만 시속 오십오 킬로미터에 달하는 돌풍이 불어들 수 있어 주의해 주셔야겠습니다.
기온은 차츰 오르겠습니다. 오늘 아침 서울의 기온 십 도 안팎으로 다소 쌀쌀했는데요. 한낮 기온은 십구 도 안팎까지 오르겠고 내일은 이십일 도, 수요일과 어린이날인 목요일에는 이십오 도 안팎까지 올라서 다시 초여름 더위가 예상됩니다. 오늘 전국의 하늘이 대체로 맑겠고요. 동쪽 곳곳에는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서울이 십구 도, 광주와 대구가 이십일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이번 주 대체로 맑다가 금요일에는 수도권과 강원 영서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조금 전 중앙방역대책본부는 오늘 영 시 기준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이만 여든네 명 발생했으며 위중증 환자는 사백육십일 명, 사망자는 여든세 명이라고 밝혔습니다. 월요일 구성뉴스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